어.
백화점, 홈스테이, 건어물이요. 우와!
아하.
당신의 사전에 단어 세 개 나온 적 없죠?
없어요.
어?
그렇네요.
우와.
어,
네.
와.
진짜요?
네, 없어요. 네.
우와.
작정을 했네요, 그냥 완전히.
그럼, 오, 쭉 뽑아 먹으려고.
예. 제가 그냥 하나하나 그냥. 음. 예. 낱낱이.
오, 보아에게 백화점이란 한마디로 정의하면 어떤 의미일까요?
어, 제가 스카웃된 장소요.
예?
예.
백화점에서요?
아니, 오디션이나 이런 게 아니라 백화점에서.
아, 사실 제가 데뷔를 한 계기를 어떻게 축소를 시키다 보니까 오빠 따라가서 캐스팅됐어요가 됐는데, 사실은 저희 작은 오빠가 이제 브레이크 댄서로 춤을 췄었어요.
네. 음. 네. 음.
비보이요?
예, 그래서 저도 그때 나- 당시 나이가 초등학교 육 학년이었는데 나름 춤을 추는 아이로 조금
네. 네.
아.
유명했었거든요.
음.
그때 당시 경연대회 나가기엔 너무 어리니 심사위원들이 이제 심사를 할 때 찬조 출연 형식으로 이렇게 무대를 올라가게 됐어요.
음. 음.
어, 게스트로.
친구랑.
오빠가 출연할 때,
예.
네.
그게 뭐 백화점에서 열리는 그 작은 경연대회였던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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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경기도 구리시에 있는 백화점인데.
음.
<laughs> 네, 그래서 거기서 춤을 췄을 때 그때 끝나고 한 기획사 열다섯 군데 정도에서 명함을 이렇게 받았었어요.
아, 네.
<laughs> 그때 맨 처음에 오디션을 보러 오라고 전화가 왔었던 데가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였고요.
와.
아.
음.
이제 오디션은 친구 따라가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원래는 오빠가 됐으면 오빠는 지금쯤 에스엠의
이사님이시죠, 지금은.
가수가 돼 있었겠네.
근데 오빠보단 제가 좀 더 재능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초등학생 육 학년이 어떤 춤을 추면은 그렇게
<laughs>
그러니까요.
많은 곳에서 콜이 오나요? 열다섯 군데에서.
저 <laughs> 그때 당시에 나이키라는 춤이 있었어요.
개다리 춤은 아닐 거 아니에요. 이걸 했는데. 이거요?
예.
이거 하는 그걸 했다고요?
오.
예.
육 학년 때요?
<laughs> 예.
남자들도 힘든 걸 하셨구나.
예.
힘든 거예요?
그게 예전에 영터스 클럽이라고 그분들이
음.
맞아요.
나와서
음.
영턱스 클럽.
단체로 나이키를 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네, 맞아요.
예.
오.
그거 보고 따라했어요.
아,
와.
예.
그래요?
네.
어렸을 때부터 노래하는 것도 좋아했는데 춤을 너무 좋아해서 그때 당시에는 인터넷이 많이 없잖아요.
네. 음.
그때는 가요 톱텐이었죠. 이제 가요 톱텐을 녹화해놓고 그거 안무를 혼자서 외우는 거예요.
음. 음. 와.
근데 어렸을 때부터 그런 걸 되게 좋아했었어요.
음. 그럼 오디션은 에스엠 한 군데만 보신 거예요?
네, 오디션을 본 당일날 전화가 오셨어요, 저녁에.
음.
계약하자고.
바로요?
예.
오.
저는 사실 그 에스엠이 진짜 그 에스엠일까라는 의심을 갖고 갔었거든요.
네.
진짜 이 회사가 그 에스엠일까 하고 딱 갔는데 진짜 에스엠이 있는 거예요.
음. 음.
사람이.
에스엠이? <laughs> 어, 그 에스엠.
에스엠이다. <laughs> 그래서 와, 이수만이다.
예, 예. 네.
이런 거잖아요.
<laughs> 그렇죠, 네.
근데 저한테 너는 여기 왜 왔니? 해서 어, 저 오디션 보러 왔는데요.
음. 음.
그랬더니 그래? 너 노래 잘해? 그래서 노래는 하는데요, 왜요? 이랬더니 노래를 시키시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노래를 했어요.
음.
그랬더니 어 그럼 오디션 잘 보고, 보고 가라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제 저는 캐스팅부 하시는 분들이 이제 춤 때문에 뽑으셨으니까 춤을 추고 노래도 할 줄 알아?
네. 음.
그래서 예, 그래서 그 앞에서 불렀던 똑같은 노래를 또 불렀어요.
음. 네.
근데 이제 선생님은 저를 노래로 뽑으셨고 이분들은 춤으로 뽑으셨는데 동일 인물이었던 거죠.
네. 오. 어.
그래서 구십팔 년도 에스엠에 들어가게 됐어요.
야.